네, 안녕하세요. 저는 처음 시작하는 AI 코스웨어 발표 연수를 맡은 인천 부평서초등학교 김도현입니다. 저는 먼저 지난 3개월 동안 AI 러닝을 먼저 충분히 써보고 나서 저 나름대로 AI 러닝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생성형 AI의 대표인 아이콘이라 할 수 있는 챗GPT에 같은 질문을 입력해 보았는데요. 놀랍게도 제가 내린 결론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사실 교실 속에서는 저마다 학생마다 가정 환경이나 갖고 있는 학습 역량의 차이로 인해서 저마다 학생마다 갖고 있는 역량 차이로 인해서 똑같은 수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받아들이는 학생의 성취의 결과물이 다른데요. 이러한 간극을 좁히는 것이 AI의 가장 큰 의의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사례는 총 3가지인데요. 발표할 사례는 모두 다음과 같은 사례의 주안점을 바탕으로 고민해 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교사의 부담은 줄이고 교육 효과는 극대화하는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학년 초부터 말까지 일회성 사용이 아니라 쭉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잡하지 않아 쉽게 적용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진아 지도 프로그램과 연계한 사례인데요. 보통 시도교육청마다 이 부진아 지도 프로그램을 부르는 명칭이 다른데 저희 인천 같은 경우에는 반단계 올라가자고 해서 반올림 프로그램이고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점프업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부진아 지도 프로그램의 일반적인 모습을 살펴보면 먼저 저희 교사인 저희가 학생의 수준을 파악합니다. 그 다음 학생의 수준에 맞는 보충 교재를 선택하고 마지막으로 선택한 교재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겉보기에 보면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요. 부진아 지도시 교사를 힘들게 만드는 상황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선수학습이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분수의 곱셈 단원에서 구구단을 모르는 상황이 이에 해당될 텐데요. 저희가 분수의 곱셈 단원에서 아이들에게 분수의 곱셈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1시간 내내 구구단만 가르치는 경우가 바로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시간 교사가 학생의 수준을 파악해가며 특정 학생에게 맞는 개념과 문제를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 개개인에게 맞는 별도의 자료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렇지만 클래스팅 AI 러닝을 사용하면 먼저 진단평가를 통해 선수학습 결손 부분을 분석하고요. 두 번째는 결손된 선수학습 부분을 학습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결손이 보완된 이후 본차시 학습을 진행합니다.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클래스팅 AI 러닝을 진입을 해서 이 부진아 지도 프로그램을 어떻게 지도하게 될 수 있는지 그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선수학습 결손 부분 분석 단계인데요. 본 화면은 학생이 개설된 학급에 진입한 이후 첫 보는 장면입니다. 저희는 수학 부분을 부진아 프로그램으로 선택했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이 수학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단원이 나오는데요. 이 단원은 교과서의 구성과 마찬가지로 1학기 6단원, 2학기 6단원, 총 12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는 6학년 2학기 첫 번째 단원인 분수의 나눗셈 단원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단원이든 처음 단원을 진입하게 되면 아래와 같이 진단평가 보기라는 팝업창이 뜨게 되는데요. 저희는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진단평가 보러 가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진단평가를 시작하게 되면 문제가 제시가 되는데요. 학생이 진단평가를 볼 때 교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학생이 정확하게 모르는 부분과 아는 부분을 구분하기 위해서 교사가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 힌트를 제공하거나 정답을 알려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따라서 교사가 편하게 학생들이 문제를 잘 풀고 있는지 안 풀고 있는지만 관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고 나면요. 모든 문제 사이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대략 1초에서 2초 정도 진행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학생이 여태까지 풀었던 문제의 정답의 유무를 판단할 뿐만 아니라 AI의 분석 과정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AI는 무엇을 분석하는 것일까요? 아래는 2015 개정 교육과정 수학 계통도의 모습입니다. 아시다시피 6학년에서 분수의 나눗셈을 공부한다는 것은 이미 그 학생이 여러 가지 수나 덧셈과 뺄셈, 곱셈 구구, 나눗셈, 또 분수와 소수, 분수의 덧셈과 뺄셈, 분수의 곱셈까지 모두 알고 있다고 전제한 상태에서 저희가 분수의 나눗셈을 배우게 됩니다. 여기서 AI가 분석하는 것은 특정 학생이 어떤 학년의 어떤 내용 요소는 알고 있는지, 반대로 어떤 학년의 어떤 내용 요소는 모르고 있는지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가 좌측 상단을 보시면 현재 AI가 분석하고 있는 영역이 표시됩니다. 그런데 저희는 6학년 2학기 첫 번째 단원이 분수의 나눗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 다시 분수의 나눗셈을 물어보는 것일까요? 그것은 6학년 1학기 때도 분수의 나눗셈을 배우기 때문에 6학년 1학기에 배운 분수의 나눗셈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차원에서 좌측 상단과 같이 분수의 나눗셈을 묻는 문제가 제시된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고 나면 문제는 아이들이 선수학습의 내용을 모두 잘 알고 있다고 가정할 경우 6문제면 진단평가는 마치게 되지만 학생이 아래 학년의 내용 요소를 모르고 있다고 판단할 경우 아래 학년의 내용 요소를 묻는 문제가 계속 제시됩니다. 보시면 다음은 10번 문제인데요. 분모가 다른 형태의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묻는 문제가 제시된 것이고요. 그 다음은 약분과 통분, 약수와 배수, 나눗셈, 분수와 소수, 그리고 이번에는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덧셈을 물어보는 문제가 제시되었습니다. 학생이 이렇게 선수학습의 내용을 모두 잘 이해하고 있지 않아 굉장히 이해력이 부족한 상태일 경우 진단평가의 문제는 30문제 이상 제시됩니다. 그러니까 우수한 학생의 경우에는 6문제면 모두 끝나지만 모르는 학생일수록 그만큼 다양하게 확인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모든 문제를 풀고 나면 AI는 리포트를 제시하게 되는데요. 이 리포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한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리포트를 확대한 장면인데요. 보시면 6학년 2학기 분수의 나눗셈을 배우는 단계에서 이 학생은 6학년 1학기의 내용, 5학년 2학기, 1학기, 4학년 2학기와 3학년 2학기, 1학기, 그 다음에 2학년 1학기 내용까지 모두 모르는 상태이니 AI를 통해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시 좌측 상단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학생이 모든 영역에 있어서 부족 판정을 내리게 되었지만 모든 문제를 틀린 것은 아닙니다. 30문제 중에 7문제를 맞췄으니까 대략 20% 이상의 정답률을 도달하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I는 모든 내용 요소를 부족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AI가 이 학생이 문제를 찍어서 풀었는지 아니면 확실하게 알고 있는데 한두 문제를 계산 실수로 틀린 것인지를 구별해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현재 AI는 이 학생이 7문제는 맞췄지만 해당 영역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한 상태라고 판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무엇을 공부해야 할까요? 바로 가장 아래 학년의 학습 요소인 2학년 1학기 곱셈 부분부터 학습을 해야 되는 것으로 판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판별해내었기 때문에 부족한 선수학습 부분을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저희는 곱셈 공부를 하기로 했는데요. 이렇게 곱셈 부분의 학습에 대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한 세트의 10문항 문제가 제시됩니다. 이때 학생이 문제를 풀고 정답을 확인하게 되면 아까 진단평가와는 다르게 말 그대로 학생이 공부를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틀린 문제에 대한 올바른 정답과 해설이 같이 제공됩니다. 따라서 이 과정에서 옆에 있는 선생님께서 혹은 수학 도우미 등을 붙여서 모르는 문제에 대한 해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모두 풀고 나면요. 다음과 같이 정답률이 제시가 되는데요. 정답률은 10%입니다. 그리고 다시 나의 상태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닫기 버튼을 누르면 곱셈 부분의 상태가 그대로 부족 상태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학생이 곱셈 문제를 10문항 풀었지만 사실 한 문제를 맞췄다는 것은 해당 영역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지 않은 상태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AI는 그대로 부족 상태임을 놔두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족 부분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요? AI가 요구하는 정답치 이상을 획득해야 합니다. 그 정답률의 기준은 60%입니다. 10문항 중에 60% 이상의 정답률을 도달했을 때 AI는 부족에서 완료로 바꾸게 됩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이용한다고 해서 단순 찍기로는 도저히 완료로 바꿀 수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학생들이 모든 문제를 풀고 나면, 모든 선수학습 부분을 잘 이수하고 나면 부족 부분이 모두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학생들은 이 과정에서 단순 찍기보다는 생각의 힘의 중요성을 알고 자신의 힘으로 푼 성취의 결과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모두 부족이었던 것을 한눈에 봐도 완료로 바뀌었기 때문에 아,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모든 선수학습 공부를 마치면 본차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본차시 학습은 수학 교과서의 구성과 마찬가지로 같은 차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때 상단을 보시면 선수학습 부분을 모두 해결하게 되었을 때는 단원을 학습할 준비가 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오지만 이 부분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 사전학습이 필요하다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부족 상태에서 완료로 해결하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저희는 모두 해결했다고 가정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바로 본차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차시를 들어가게 되면 수학 익힘책에 있는 6문제, 한 차시당 6문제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와 비슷한 게 한 세트당 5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5문항을 모두 풀고 나면 다음과 같이 결과 리포트를 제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결과 리포트가 사전학습과는 살짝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전학습에는 단지 부족 또는 완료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본차시에는 이뿐만 아니라 정답률이 낮아요라던가 혹은 훌륭합니다, 적정 수준입니다 등으로 AI가 총 6단계로 단계들을 구분합니다. 사실 이 한 단계 한 단계가 모두 의미가 있긴 하지만 저희가 교실 속에서는 가운데인 적정 수준입니다를 학생들에게 통과의 기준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통과의 기준이라고 하면 가령 아이들에게 이번 시간에 너희들이 적정 수준입니다를 넘어야만 다른 활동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하는 것이죠. 지금 저는 부진아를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보다 낮은 수준을 통과 기준으로 설정하게 되면 개념을 이해했다고 보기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아래 단계는 설정하지 않았고, 반대로 그 위에 훌륭합니다나 매우 훌륭합니다를 두게 되면 아무래도 AI가 이 학생의 학습 수준을 높게 평가해서 문제가 조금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어 학생들에게 수학에 대한 호기심이나 이런 부분을 잃지 않기 위해서 저는 이 위에는 조금 더 공부를 잘하는 우수한 친구들을 대상으로 타겟을 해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진아 프로그램에서는 저는 통과 기준을 적정 수준입니다를 권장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의 프로그램 지도 구조를 단순화하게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수학습 결손 부분을 분석하고 다음으로 결손 부분 학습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차시 학습을 진행하게 되면 부진아 프로그램의 지도 구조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클래스팅 AI를 사용해서 첫 번째 사례를 실천하게 됐을 경우에 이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 관점에서 보면 학생의 현 수준을 해당 단원과 연관지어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학생의 수준에 맞는 학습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학습 결과를 시각적으로 제시함으로써 성취 정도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교사의 관점에서 봐도 교사가 학생 수준을 구체적으로 분석하지 않아도 되고요. 또 교사가 매 시간 무엇을 공부시킬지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에게 최적화된 교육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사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AI 러닝으로 과정 중심 평가하기입니다. 관련 과목은 사회, 과학, 수학, 국어인데요. 아까 부진아 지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수학 과목에 국한되었다면 이 과정중심 평가는 조금 더 다양한 과목으로 열어두었습니다. 단원평가의 일반적인 모습을 살펴보면 평가 일정을 학생들에게 안내합니다. 가령 9월 25일 월요일 날 수학 단원평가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 다음에 시험을 보고 결과에 따라서 노력 요함, 보통 또는 매우 잘함 등으로 3단계 평가합니다. 그런데 클래스팅 AI 러닝을 사용하면요. 먼저 단원평가를 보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는 학생은 주어진 기간 내에 아침, 점심시간 등을 활용하여 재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를 평가에 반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장면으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단원평가 보기는 기존에 선생님께서 하시던 방법과 동일합니다. 다만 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것이 차이점이겠죠. 저희는 아까 수학을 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사회 과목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를 누르면 역시 교과서의 구성과 마찬가지로 1학기 2단원, 2학기 2단원 해서 총 4개의 단원으로 제시가 되는데요. 이 중에서 우측 상단을 보시면 스스로 총괄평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 이제 그 평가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아래 이제 단원을 만약에 클릭하게 될 경우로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 이 한 단원을 조금 더 쪼갠 3개의 차시로 구분시킵니다. 이거는 한 단원 단위가 아니라 조금 더 잘게 쪼개졌기 때문에 단원평가 대신 형성평가를 보고 싶다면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저희는 단원평가를 보는 것이니까 다시 스스로 총괄평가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총괄평가를 누르면 원하는 단원을 선택하고 단원 총괄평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한 세트당 15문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때 중요한 점은 과정중심 평가라는 것이 말 그대로 학생의 학습의 결과가 학습의 마침이 아니라 그것 또한 학습의 과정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문제를 풀면서 자신이 틀린 오답과 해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시험이지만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피드백을 계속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15문항을 풀게 되면 다음과 같은 리포트가 제시되는데요. 정답률은 27%로 사실 굉장히 낮은 점수입니다. 물론 점수를 높게 받은 친구들은 결과를 평가에 바로 반영해서 매우 잘함을 받을 수도 있지만 27%의 정답률은 사실 노력 요함에 가까운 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다시 시험을 보았을 때 이렇게 정답률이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7%에서 47%로 올랐는데요. 이 학생에게 한 번 더 시험을 다시 볼 거냐고 물어봤을 때 한 번 더 보고 싶다고 하였고 마지막 시험의 결과는 74%로 결과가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처음 정답률이 27%에서 74%로 거의 3배에 가까운 정답률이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초등교육의 목적이 고등학교 입시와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등학교는 등수를 가르는 것이 분명히 중요한 부분이 있었다면 초등학교에서는 노력을 했다면 모든 아이들에게 최대한 매우 잘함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 굉장히 이상적인 교실에 굉장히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문제는 세트마다 문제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아이들이 단지 정답을 외워서 푸는 것이 아니라 해설을 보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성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유의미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과정중심평가의 구조를 다시 요약해보면 처음에 단원평가를 보고 재응시 또는 평가 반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과정중심평가를 하게 되면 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생 관점에서 보면 학습의 마침을 평가가 아니라 배움으로 끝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의지가 있다면 몇 번이고 시험을 재응시할 수 있습니다. 또 특정 개인에게 부족한 개념만 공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1번부터 15번 중에 내가 13번을 틀렸다면 내가 13번에 대한 해설을 봄으로써 다음에는 그 13번과 관련된 문제를 맞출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교사 관점에서 보면 평가의 결과가 학습이 되는 과정 중심 평가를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고요. 또 교사가 일일이 평가 문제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과 채점 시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사실 저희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단원평가를 보게 되면 일일이 시험 문제를 걷어서 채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준비한다던가 그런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성취도가 낮은 학생들에게는 과정의 가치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처음 시험은 비록 노력 요함이었지만 너가 한 노력의 결과에 따라서 매우 잘함으로 된 것을 보고 나도 할 수 있어라는 그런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이 플립러닝 거꾸로 학습 사례인데요. 역시 관련 과목은 사회, 과학, 수학, 국어입니다. 저희 거꾸로 학습의 일반적인 모습을 살펴보면 교사가 학생에게 맞는 강의를 만들거나 찾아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강의를 보고 개념을 배우고 마지막으로 교사는 이해도를 점검하기 위한 활동을 준비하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클래스팅 AI 러닝을 사용하면요. 먼저 학생들은 AI 러닝에서 학습 영상을 시청하고 AI 러닝에서 학습한 내용에 맞는 형성평가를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원하는 성취도에 도달할 때까지 이해 과정을 반복합니다.
네, 그러면 구체적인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메인 화면인데요. 이번에도 사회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같은 화면에서요. 이번에는 아래 부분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당 영역을 클릭하면 차시에 맞는 영상이 나오는데요. 이 영상을 학생들이 보고 자기주도적으로 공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고 사실 똑같은 아이가 여러 명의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똑같은 영상을 보더라도 이해도는 저마다 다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평가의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평가의 단계를 보면 아이들이 영상을 모두 다 본 뒤에 단원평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15문항의 한 세트의 문항을 풀게 되고 아이들은 다음과 같은 결과 리포트를 받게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아까 첫 번째 사례와 마찬가지로 AI가 총 6단계로 학생을 평가하는데요. 첫 번째는 사례 같은 경우에는 부진학이기 때문에 적정 수준입니다를 제가 통과 기준으로 권장해 드렸지만 이 플립러닝, 거꾸로 학습 같은 경우에는 우수한 학생들도 다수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훌륭합니다를 통과의 기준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플립러닝의 구조를 살펴보면 AI 러닝에서 영상을 시청하고 형성평가까지 진행합니다. 이 세 번째 사례 활용 시 이점에 대해 살펴보면 자기주도 학습 능력 배양 등 기존 플립러닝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하지만 플립러닝을 위한 강의를 제공하고 확인 문제 준비 시간이 추가로 소요되지 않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학습 결과에 대해 특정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학생들에게 반복적으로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기타 활용 기능인데요. 앞에 세 가지 사례에는 복잡성을 최소화하고자 넣지는 않았지만 선생님에 따라서 충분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클래스팅 AI 러닝에는 크게 두 가지의 보상 요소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gamification입니다. Gamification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게임 같은 요소를 이 AI 러닝에 부여하는 것인데요. 아이들은 문제를 풀 때마다 일정 확률로 아이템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 상자는 일정 확률로 얻을 수도 있지만 100% 확률로 얻을 수도 있는데요. 한 세트 한 세트 문제를 풀고 나면 다음과 같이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모아진 포인트를 가지고 일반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진 상자를 사실 등급별로 존재합니다. 일반부터 전설 상자까지 존재하는데요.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바로 이렇게 상자를 눌러보면 비행기가 들어있습니다. 비행기는 상자와 마찬가지로 등급이 존재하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희귀와 전설 등급을 샘플로 가져와 보았습니다.
보시면 상단과 같이 내가 가지고 있는 비행기는 활성화되어서 나타나지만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비행기는 비활성화돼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 비행기는 어디에 활용을 하는 것일까요? 클래스팅 AI 러닝에서는 여정맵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여정맵은 크게 5가지의 구역으로 나뉘는데요. 지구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출발점을 지나서 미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미국에 도착하게 되면 태양계, 태양계를 지나 별자리, 은하계, 마지막 도착 장소인 빅뱅의 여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아직 이 gamification적인 요소에 대해서 다 설명해 드린 것은 아닌데요. 바로 이 비행기는 도대체 무엇을 하냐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눌러보면 다음과 같이 비행기의 상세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보시면 이 특정 비행기를 걸맞는 과목이 있습니다. 즉, 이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 사회를 공부할 때 7% 정도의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것인데요. 학생들은 전략적으로 특정 여정맵에 맞는 과목을 선택해서 내가 만약에 수학을 공부하고 있다면 수학에 걸맞는 비행기로 교체해서 나의 여정맵 속도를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랭킹 시스템입니다. 랭킹 시스템은 학생들이 한 세트를 풀고 나면 무조건 얻을 수 있는 이 경험치를 가지고요. 우리 학교 내의 나의 위치, 그 다음에 전국에서 우리 반의 위치, 또 마지막으로 전국 학교에서 우리 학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답노트 기능입니다. 오답노트 기능은 말 그대로 몰랐던 문제에 대해서 저장을 해두는 기능인데요. 학생들은 문제를 풀고 문제를 틀렸을 때 우측 하단의 화살표의 기능을 눌러볼 수 있습니다. 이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요. 다음과 같이 보관함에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한번 수학 오답노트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학 오답노트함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이 내가 보관해 놓던 문제들이 전부 뜨게 됩니다. 학생들은 가정에서 혹은 쉬는 시간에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린 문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저장해두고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는 수학 도우미나 혹은 담임 선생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설을 해주면 굉장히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학년 설정 기능입니다. 아까 메인 화면에 보시면 좌측 상단에 학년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은 6학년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다른 학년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6학년보다 낮은 학년을 선택하게 될 경우에는 부진아 프로그램과 연계할 수 있고요. 반대로 높은 학년을 선택하게 될 경우에는 상위권 학생의 자기주도적 학습과 연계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선행학습 금지법이라는 것이 있지만 교사가 교실 속에서 직접 선행학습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런 기능이 있다고 소개해 주는 것은 선행학습 금지법에 위배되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의 소개받은 기능을 가지고 가정 내에서 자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이 상단, 이 부진아 프로그램과 연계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첫 번째 사례에 요 사전학습이 필요합니다라는 메시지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6학년 학생이 가령 5학년 2학기 분수의 곱셈 내용을 모르는 경우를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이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사실은 교사가 갑자기 분수의 곱셈을 가르치려고 하면 아무래도 저희는 많은 과목을 가르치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가르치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학년 설정 기능을 사용해서 5학년으로 돌아가서 분수의 곱셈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아까 플립러닝에서 보았던 이 영상 기능이 있잖아요. 여기서 영상 버튼을 눌러서 이 분수의 곱셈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이 사전학습에서 부족한 부분을 집에서 혼자 있었을 때 이렇게 교사가 없더라도 부족한 부분을 영상을 참고해 가면서 공부를 한 뒤에 다시 6학년으로 돌아와서 분수의 곱셈을 다시 풀고 부족 부분을 완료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활용 기능은 학부모에게 자녀의 학습 리포트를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본 화면은 클래스팅 어플리케이션을 캡처한 모습인데요. 이 중앙에 있는 그림과 같이 자녀 연결을 진행하게 되면 내 자녀 AI 러닝 학습 리포트라는 것이 활성화됩니다. 이 부분을 눌러보게 되면요. 내 자녀의 단원별 성취도 분석, 요일별 학습 패턴, 그다음에 일일 학습 시간과 학습 패턴, 마지막으로 해당 자녀가 푼 문제, 정답이나 틀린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맞았는지, 어떤 문제를 틀렸는지, 우리 자녀가 부족한 문제가 어떤 것인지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 기타 활용 기능까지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AI와의 만남이 장기적으로는 선생님들의 부담을 줄이고 학생들에게 효과적인 교수 방법을 제공하길 희망하면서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